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형사 일 심 재판받는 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증거조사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고, 다음으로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 제출 요청 방법에 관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으로 국과수, 대학 교수 등에 대한 사실조회, 문서 송부 촉탁 신청 방법 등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거조사에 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공사실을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입증할 책임은 검사에게 있습니다. 증거조사는 거의 대부분이 검사가 제출한 목격자 참고인 진술조서, 그리고 수사기관이 압수한 흉기, 카카오톡, 이메일 등 전자정보, 그 압수물에 대한 조사 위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증거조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증인신문으로 이루어집니다. 증거는 크게 검사 측 증거와 피고인 측 증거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검사 측 증거와 피고인 측 증거의 채택 방법이 상이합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검사는 수사 법률 전문가죠. 그리고 피의자 참고인 소환권, 조사권이 있고 체포 구속권이 있죠. 그리고 압수수색권 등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반해 피고인은 어떻습니까? 두 가지 무기밖에 없어요. 변호인으로부터 조력을 받을 권리, 그리고 진술거부권, 두 가지 무기밖에 없는데 검사의 권한에 비해서는 이 무기가 아주 미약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도출되는 것이 뭔가 검사에게 엄격한 책임을 지게 해야 된다 라는 결론이 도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 엄격한 책임이 뭐냐면 검사로 하여금 공사실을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입증케 해야 된다라는 그런 책임이 도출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형사 절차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형사 절차에서 종국적으로 선고를 하게 되는데 선고가 사형이 될 수도 있고 무기징역이 될 수도 있고 유기징역이 될 수도 있고 벌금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즉 어, 형사 절차에서는 피고인의 생명을 박탈하거나 피고인의 신체를 구속하는 형벌이 선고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형사 절차에서 채택되는 어, 증거들이 아주 엄격한 절차를 거쳐서 채택이 돼야 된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일 수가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검사는 피고인에 대해서 막강한 어, 무기를 가지고 있고 형사 절차에서 피고인의 생명 내지는 신체의 구속이 될 수 있는 형벌을 선고한다. 이 두 가지 결론으로부터 검사는 증거능력 있는 증거로서 공사실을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입증할 책임을 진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검사 측 증거는 그래서 형사소송법이 규정하는 엄격한 요건을 갖춘 증거능력 있는 증거만 채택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전문 진술이 아닌 증거, 그리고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수집한 증거, 즉 위법 수집 증거나 독수 과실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증거로 채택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검사가 제출한 증거가 증거능력이 있음을 입증하지 못하면 원칙적으로 법정에 현출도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반면 피고인 측 증거는 어떠냐? 형사소송법이 규정하는 엄격한 요건을 갖추지 않아도 법정 제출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참고인 사실 확인서 같은 경우는 증인으로 신문하지 않더라도 증거로 채택이 되고, 피고인의 휴대전화에 저장된 카톡 대화 내용, 이메일의 경우에는 원본과의 동일성, 무결성 등이 입증되지 않아도 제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피고인 측 증거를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법원에서 정립된 절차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판사에 따라 처리 방법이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피고인 측 증거는 증거로서 채택이 됩니다. 근데 핵심 참고인 같은 경우에는 피고인 측이 증인 신청해서 신문을 할 필요가 있겠죠. 다음으로 피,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 제출 요청 방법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검사가 보관하고 있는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 확보 방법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형사소송법 제이백육십육 조의 삼에 의거해서 수사기록 목록을 확보를 해서 그 수사기록 목록과 검사가 제출한 증거 목록을 비교를 해서 수사기록 목록에는 기재가 되어 있으나 검사가 증거로 제출하지 않은 증거에 관해서 검사에게 열람 등사 신청을 하면 검사가 대부분 복사를 해줍니다. 예를 들면 압수물이 위법 수집 증거임을 다투는 경우에는 압수수색 영장 및 확인서에 대해서 열람 등사 신청을 하면 대부분 검사가 이를 복사해 줍니다. 그리고 경찰이 참고인의 진술을 기재한 수사보고가 수사기록에는 편철되어 있는데 증거 기록에는 편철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검사에게 이 수사보고 복사해 달라고 하면 검사가 복사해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를 보면 어, 피고인에게 유리한 참고인 진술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과수, 대학 교수 등에 대한 사실조회 문서 송부 촉탁 신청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과수, 이게 객관적 국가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학 교수, 전문가 기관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객관적 국가기관 또는 전문가 기관으로부터의 회신이므로 결정적으로 중요한 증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이 사실조회 회부서는 법원이 믿어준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성폭력 사건에서 대학 교수 등에게 디엔에이 전이 과정에 대해서 사실조회 신청을 한다든지, 아니면 샴푸, 바디워시에 어, 콘돔의 성분인 전분, 실리콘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샴푸, 바디워시 생산 회사에 사실조회 신청을 한다든지, 또는 건축법 위반 사건에서 관공서의 허가 관련 서류 일체를 문서 송부 촉탁 신청을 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사기 사건에서 금융기관에 금융정보 제공 명령 신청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상해 성폭행 사건에서 현장검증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압수물이 위법수집 증거다 또는 독수과실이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위법수집 증거 배제의 법칙 그리고 독수과실 이론에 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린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다음 동영상에서는 증인신문 방법, 피고인 측 증거 준비 및 제출, 의견서 작성 및 제출, 증거조사 종료, 반성문 제출, 그리고 피해자와의 합의 및 공탁 절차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